안녕하세요. 오늘 반찬 뭐하지? 김여사입니다. 오늘도 제 동영상을 보시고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제 동영상은 월요일, 금요일에 올라갑니다. 김장특집 5탄, 드디어 절인 배추가 왔네요. 물론 집에서 절이고 하면 좋겠지만 저희는 양이 좀 많고 손도 모자라서 그냥 제가 절인 배추를 주문했어요. 고창 행복농장에서 소개로 해서 받은 절인 배추인데, 배추가 딱 보시면 알겠지만 속이 노랗고 적당히 잘 절여졌네요. 너무 안 절여져서 오는 절인 배추 때문에 실망할 때가 많았는데 올해는 좋으네요. 아주 좋아요, 배추가. 물론 깨끗하게 씻어서 보내셨겠지만 혹시나 싶어서 한 번 더 헹궈서 체에 받쳐 물기를 뺄게요. 물기 빼는 동안 또 양념을 준비할 겁니다. 이제 양념을 준비할 겁니다. 물 빠지는 동안에 제가 지금 20kg 한 박스를 씻어서 엎어보니까 거의 작은 거 큰 거 합쳐서 10포기 정도가 나와요. 그래서 30포기 기준으로 양을 맞춘 겁니다. 고춧가루 10것 4kg, 찹쌀밥 밥 공기로 3그릇이고요. 생강 갈은 거 350g, 멸치액젓 2kg, 그 다음에 생새우 500g, 새우젓 700g, 설탕 150g, 마늘 1kg, 배 2개, 사과 2개, 양파 2개, 깨소금 한 대접. 저 여기 홍고추가 있어요. 홍고추하고 청양 홍고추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굳이 안 넣으셔도 돼요. 김장철 되면은 고춧가루가 했으니까 이거는 굳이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제가 냉장고에 있어서 같이 갈아 넣으려고 하거든요. 갓김치 담으면서 육수 냈던 육수물, 이게 지금 1리터인데 한 5리터 들어갈 거예요. 점차 양이 많아서 조금씩 조금씩 믹서기에다 갈아서 양념을 할 겁니다. 찹쌀밥이랑 배, 사과, 마늘, 홍고추, 육수 넣고 갈은 물에다가
생새우, 새우젓, 고춧가루, 설탕, 간 거, 멸치액젓 요렇게 같이 섞어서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
생강, 네, 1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고춧가루가 잘 풀어졌고 아주 묽지도 않고 너무 되직하지도 않고 양념이 잘 버무려진 것 같거든요. 자, 여기에서 쪽파 이 정도 크기로 해서 큰 거 한 단 줄게요. 청갓 한 단. 청갓은 조금 작게 이렇게 작게 좀 썰어 주시면 좋아요. 한 단, 무 채 썰어서 쪽파 크기로 해서 한 개 반 정도 썰어서 다 섞어 줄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양념이랑 잘 어우러지게 이렇게 잘 섞어 주시고 김치에 버무리시면 되는 거예요.
자, 다 됐습니다. 그래서 차곡차곡 배추에다가 버무려 볼게요. 네, 이제 배추를 버무려 볼게요. 이렇게 조금씩 반포기씩 이렇게 돼가 왔는데 중간에 칼집을 넣어서 반을 잘라서 그렇게 버무릴게요. 양념을 조금 많이 채우기 위해서거든요. 제 끄트머리부터 이렇게 펴서 양념을 조금씩 들어가지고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. 한 장 한 장 이쁘게 이렇게 발라주시면 양념이 골고루 잘 어울려져서 맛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잡으셔서 배추가 이렇게 위로 담기도록 담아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밑으로 하면은 양념이 다 빠져요. 그래서 이렇게 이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. 일단 먼저 한 통 완성했습니다. 자, 맛있어 보이나요? 아직까지 배추 양이 남아있는데 1년 농사니까 정성스럽게 잘 만들어 볼게요. 여러분도 맛있게 해서 드세요.